매국적한일합의 즉각 폐기, 일본 정부 전쟁범죄 사죄 배상, 일본 군국주의 부활 책동 규탄, 반일행동 필리버스터라이브 시작하겠습니다. 일본군의 첫 위안소인 중국 상하이 다이살롱 건물이 재개발 후에도 보존될 가능성이 높아진 가운데 다이살롱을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를 널리 알리는 역사 교육의 장소로 활용하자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다이살롱 위안소는 1932년부터 1945년까지 운영되며 수많은 중국, 한국, 일본 여성들이 피해를 겪은 역사적 증거물이며 첫 위안소로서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가 시작된 곳이기에 다이살롱 위안소를 보존한다는 것은 역사적으로 중요한 의의를 갖습니다. 특히 일본군 성노예제 피해자 할머니들을 자발적 매춘부로 매도한 램지어의 망언이 이어지고 일본 정부의 조직적 역사 왜곡 만행이 드러난 지금 일본군 성노예 범죄의 역사적 공간을 보존하며 기억하는 것은 우리에게 너무나 중요합니다. 전쟁을 일으키는 곳이라면 그 어디든 여성들을 끌고 가 일본군 성노예 범죄를 저지른 일제이기에 일본의 만행을 전 세계 사람들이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일본 정부는 여전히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를 부정하고 있으며 미국의 힘을 빌어 조직적 역사 왜곡까지 자행하며 공식 사죄도 법적 배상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소녀들의 삶을 생지옥으로 만든 가해자들은 잘못을 부정하며 또다시 전쟁을 벌이려 군국주의 부활 책동을 벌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는 너무나 명백한 전쟁 범죄이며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를 진정으로 해결하고 다시는 이 땅에 전쟁이 일어나지 못하도록 투쟁으로 저지해야 합니다. 그걸 다 기억하고 살았으면 아마 살지 못했을 거예요. 일본군 성노예제 피해자이신 길원옥 할머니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길원옥 할머니의 삶에 대해 조명해보고자 합니다. 길원옥 할머니는 평안북도 희천에서 태어나 13살이라는 어린 나이에 만주 하얼빈에서 일본군 성노예 생활을 시작하셔야 했습니다. 아버지의 가막수 벌금을 갚아야 했던 할머니는 돈을 벌 수 있다는 말에 만주로 떠나셨고 13살의 나이에 그 끔찍한 성노예 생활을 모두 감당해야 했습니다.
할머니는 고된 성노예 생활을 겪으며 15살의 나이에 성병까지 걸려야 했습니다. 그게 걸려 도저히 자기들이 부려먹질 못하겠으니까 수술을 시키더라고. 근데 그 수술이 너무 잔인하지. 일본 사람들이 저희 딸, 저희 고향의 딸이라면 그런 짓을 안 했을 거야. 당시를 회상하던 할머니의 말씀입니다. 할머니를 성노예로 부려먹지 못해 수술을 시킨 일본 사람들은 할머니의 나팔관을 다 막아놓았고 할머니는 수술 난소 난종이라는 혹을 뱃속 양쪽에 달고 사셔야 했습니다. 온 몸이 망가진 채로 귀국하게 되셨지만 할머니의 고통은 그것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힘든 경제 생활에도 성노예 생활의 고통만은 다시 겪지 않으려 부대일을 다니고 막일까지 하셨지만 돈을 많이 벌 수 있다는 말에 돌아간 중국엔 할머니를 기다리는 야수적인 일본군들만이 도사리고 있었습니다. 성노예 생활을 거부하면 온갖 협박과 위협이 가해졌기에 할머니는 다시 그 끔찍한 일본군 성노예 생활로 돌아가야 했습니다. 현재까지 할머니의 머리에 남아있는 흉터가 보여주듯 반인륜적인 성노예 생활에 반항을 하면 가혹한 폭력만이 가해졌습니다. 옷이 피에 젖어 벗겨내지를 못하고 찢어냈어요. 그걸 상상을 해봐요. 그렇게 모질게 맞고 그게 그렇게 상처가 되었는데 어떻게 그런 사람들에게 원한을 안 가지겠어요. 어떤 때는 정말 이렇게 당하지 말고 죽었으면 하는 때가 있었어요. 길원옥 할머니의 증언입니다. 죽지 못해 사는 삶을 사셔야 했던 할머니는 그 끔찍한 일본군 성노예 생활을 버티셔야 했으며 도망간 여성이 생겼을 시엔 나머지 피해 여성들은 더 큰 지옥 속에서 살아야 했습니다. 부모님이 돌아가셨다는 소식을 들어도 그 지옥을 탈출하지 못한 채 한 맺힌 눈물만 한없이 흘려야 했습니다. 모르는 사람이 행복한 거예요. 자기를 직접 당하지 않았어도 당하는 걸 보기만 하는 사람도 몸서리가 날 정도였으니까. 사람 사는 것 같이 같이 살질 않고 어떻게 그냥 누구 말만 따라 바람 부는 대로 물결치는 대로 넘어갔어요. 세월이. 할머니의 한 맺힌 증언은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의 끔찍함에 대해 일깨워주며 반인륜적인 범죄가 반복되는 전쟁의 참혹함에 대해 각성시켜줍니다. 그럼에도 일본 정부와 일본에 부역하며 일제 앞잡이 노릇을 하는 친일 극우무리들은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를 왜곡하고 일본군 성노예 피해자 할머니들의 투쟁을 매도하며 우리 민족의 역사를 짓밟고 있습니다.
램지어의 망언으로 온 민중들이 분노하고 전 세계적으로 반일투쟁의 불꽃이 일어나고 있는 지금에도 일본 정부는 여전히 잘못을 부정하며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를 무마하기에만 급급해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 민족의 탈을 쓴 민족 반역무리들은 일제에 부역하며 같은 민족인 할머니들에게 칼을 꽂는 천인 공노의 짓을 서슴없이 저지르고 있습니다. 이번 주 수요 시위에는 이옥선 할머니께서 소녀상에 오셨습니다. 일본이 저지른 끔찍한 범죄를 증언하시는 할머니에게 돈 때문에 와 있다며 할머니의 투쟁을 부정하고 평생을 전쟁 범죄에 끔찍한 기억 속에서 사셔야 했던 할머니에게 전쟁이 연상되는 총소리를 서슴없이 틀어댔습니다. 죽지 못한 삶이기에 높은 곳에 올라가 굴러 떨어 죽고 물에 빠져 죽고 얼마나 많은 여성들이 죽었겠는가 보시오. 마구 때리고 가슴을 째고 강간을 했는데 왜 잘못을 부정합니까? 대체 어떻게 하면 사죄를 받겠습니까? 할머니의 한 맺힌 증언은 이 시대를 살아가는 후대들로 하여금 많은 것을 일깨워 주었습니다. 일제로부터 해방이 진정한 해방이 아니었음을, 진정한 해방을 맞지 못하며 할머니들의 가슴엔 여전히 멍이 들고 있음을, 할머니들의 그 아픔을, 우리 민족의 한 맺힌 슬픔을 이젠 끝내야 합니다. 우리 민족이 당한 끔찍한 역사를 반드시 바로잡고 후대인 우리가 할머니들의 투쟁을 이어받아 우리 민족의 진정한 해방을 쟁취해야 합니다. 우리 민족에게 가한 반인륜적인 범죄를 부정하고 또다시 침략을 획책하며 군국주의 부활 책동을 벌이는 일본입니다. 제국주의의 전쟁 책동으로 한반도에서 또다시 전쟁이 일어난다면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는 반복되고 말 것입니다. 다시는 전쟁 범죄 없는 세상, 우리 민족의 눈물을 멈추고 해방의 찬란한 빛만이 비추는 세상을 위해 투쟁으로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를 완전히 해결해야 합니다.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는 할머니들의 아픔이자 우리 민족 전체의 아픔입니다. 일본의 전쟁 책동이 심화되면 심화될수록 우리 민족, 우리 민중은 더욱 거세찬 반일의 횃불로 맞받아칠 것입니다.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에 함께하는 전세계 민중들의 움직임이 커지고 있으며 온 민중의 가슴속에 맺혀있는 피 맺힌 식민의 한은 제국주의의 파멸과 우리 민족의 진정한 해방을 앞당겨올 것입니다. 우리 민족의 진정한 해방을 앞당기는 그 길에 반일행동은 당당하게 일떠서 언제나 굴함없이 투쟁해 반드시 승리하겠습니다. 투쟁!